해봐. 아무리 되는지 안 되는 거잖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쌀 2kg, 세계님 6kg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거 하시고요. 저희가 계속 추가적으로 끝까지 한번 어느 양까지 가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6kg입니다. 2kg. Thank you. Thank you. 바로 가죠. 두 배로 갑니다.
대단하다.
12kg. 자, 12kg 두 배예요. 두 배의 힘을 써야 됩니다. 자, 과연? 우와! 우와! 우와!
아, 저는 kim na young 씨 들 수 있죠.
아, 그래요? 그렇지! 재밌어요? 재밌어요?
아, 뚜껑 열릴 뻔했네. 예.
그러니까 되게 캔 한두 개가 아니라 이 장력의 힘이 어디까지인지 진짜 궁금해요. 어디까지 더 하실 수 있으신지.
那我就来一个很高很重的吧，所以就是一个比较简单，就给大家展示一个高一点的，就是
네, 내용물이 가득 찬 캔 20개씩 총 40개를 장력으로 들어 올리겠습니다.
말도 안 돼.
同时各吸起20多个易拉罐。为了验证他的所言非虚，我们找到了生活中最
아, 지금 저희 앞에는요 20개의 캔이 있고요.
네?
아까 그거대로 이 속이 다 찼습니다. 빈 캔이 아니에요. 쓸 거에 꽉 찬 그 무게만 해도 엄청납니다. 지금 이 무게를 살짝 광희 씨 한번 들어보실래요?
네, 들어볼게요.
예.
이거 진짜 힘들어요. 양손으로 들기 힘들어요.
무게가 꽉 찼어요, 내용물이. 이 2.4m 길이의 캔 총 40개를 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훨씬 어려운 어떤 결과물인 거죠. 예.
스타트.
와, 숨을 수 있을까요?
오케이. 자, 됐습니다.
와!
광희만, 광희.
再来一下。
자, 갑니다. 과연?
再来一下，再来一下。
오케이.
다시.
再来一下。
아, 진짜. 저기, 저런 얘기, 저런 부분이 더 인간적으로 보여요.
야, 한 번에 딱 성공했어.
네. 자, 됐습니다, 여러분. 됐습니다, 여러분. 들어올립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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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
성공!
와! 박수, 박수. 조심, 조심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와.
아니, 약 캔 하나가 440g, 총 20kg의 캔 무게를 손바닥에 장류만으로 성공을 했습니다!
我下去蹦下去吧。
오. 조심해, 조심해. 아야, 아야.
아, 저는 왜 그 하필이면 캔을 손바닥에 붙일 생각을 하셨는지, 그리고 또 언제부터 그 묘기를 시작하게 되신 건지 정말 궁금하거든요. 좀 알려주세요. 궁금합니다.
那个我是从小在少林寺出身，所以呢，后来到了那个北京之后，因为从小嘛，就是说经常玩这个，
현실의 벽은 너무 높았고 저는 우연히 TV로 기네스 기록에 관련된 영상을 보았는데 저만의 기네스 기록을 만들고 싶었습니다. 손으로 캔을 흡착을 했는데 이제 성공을 하게 되면서 점점 이 길이를 늘려가고 무게를 늘려가면서 연습을 하고 결국 성공하게 됐습니다.
네. 붐 씨.
그 결과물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. 이게 말이죠. 기네스 기록증 원본입니다. 예. 자, 여기 지금 보시면요. 손에 캔을 붙인 채로 차를 30m 이상 끌어가지고 기네스.